이상휴니입니다. 오늘은 양로우 쌀국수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바로 이 집입니다. 주문은 여기 큐알코드로 하면 됩니다. 羊肉粉, 清汤, 煎蛋, 계란도 추가. 이 집은 예전에 중국인 친구들이 소개시켜준 집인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또 한번 와봤습니다. 과연 맛이 변하지 않았을지. 중국식 계란 후라이. 이게 국물이 하얗기만 해서 심심한 맛이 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양고기로 만들다 보니까 양고기 향이 엄청 강하게 올라와가지고 참 특이한 맛이 납니다. 양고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못 먹을 것 같아.
有香菜吗？里面？
아, 국물이 예술이다. 야채 싸 먹어야지. 이건 예전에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 백종원 아저씨가 나와서 소개해준 음식인데 프랑스의 페스트리 같다고 한 그런 음식입니다. 반죽 안에 이렇게 고기 양념 쏙쏙쏙 넣어가지고 층층이 만든 음식이에요. 양고기가 좀 적어서 양 내장을 추가해버렸습니다. 이게 양고기다 보니까 좀 느끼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생마늘을 먹겠습니다. 이렇게 식당마다 생마늘 까먹을 수 있게 해놓는 식당들이 있어요. 한국처럼 까진 걸 주는, 주진 않는다는 거. 제가 이렇게 직접 까먹어야 됩니다. 까먹는 것도 재미죠. 슬슬 추가했는데 생각보다 양이 작네요. <laughs> 마늘이랑 먹으면 입에 그 개운한 느낌이 나가지고 한 번 먹게 되면 이걸 안 먹을 수 없습니다. 약간 양고기 이 기름진 거를 마늘이 다 잡아줘가지고 더 맛을 끌어올려주는 느낌? 내장 그대로 투하. 아, 진짜 양고기로 만든 국물이 특히 우리 한국에서는 먹기 쉽지 않잖아요. 양고기도 그렇게 흔하지 않은 데다가 내장은 고기랑 다르게 이제 쫄깃한 맛이 더 강해서 처음에 시킬 때 추가해서 섞어 먹는 게 더 맛있겠네요.
오늘도 중국에서 함께 잘 먹었습니다.